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6월 17일 강력한 대책이 나왔죠. 근데 거기서 이제 빠져나온, 규제에 빠져나온 김포, 파주, 천안, 뭐 등등등. 김포나 파주 같은 경우는 당연히 왜 천안 같은 경우가 왜 빠졌냐? 1년 동안 그 아파트 매매가 상승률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그걸 보고 반영해서 올린 거지, 뭐 오르지도 않았는데 뭐 규제적으로 들어온다면 그 합당한 이유를 댈 수가 없기 때문에요. 지금 그 내용 이번에 발표하고 나서 이쪽 지역이 좀 핫해졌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중개업을 하면서 이제 유튜브를 이제 시작한 지가 한 반년 넘었는데요. 계속 이제 부동산 뉴스를 보게 되면 이 언론에 있는 기레기 분들도 한몫 했다고 봅니다. 은근히 조장하는 것 같아요. 잠깐 그냥 네이버에 있는 제가 검색을 했는데 한번 보시고 내용을 들어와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제가 일단 파주, 김포, 천안을 쳤더니요. 다 뭐 카페, 뭐 포스트 이렇게 해주면은 밑에 들어가면 이 뉴스들이 장난 아니게 올라왔습니다. 올라간다, 뛴다, 지금 뭐 서로 살라고 한다, 뭐 내용 나오고, 가격 끊는다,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보통 이제 그렇게 나오면 좀 이제 거기에 대한 분석적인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조금 부추기는 경향도 있습니다. 근데 그 깊게 들어가다 보면 파주나 김포 같은 경우는 미래 가치가 좀 있어요. 근데 당연히 지금 현재로서는 계속 대책이 나오면서 지금 우리들끼리 얘기하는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보면은 일단 실제적으로 그냥 돈 현금으로 쥐고 있는 사람이 왕입니다. 왜냐면 규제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합법적으로 하게 된다 그러면은 뭐 그런 문제들도 있지만은 일단은 파주와 김포가 왜 가치가 있는지 거기도 한번 설명드리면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내용들이 나와요. 부추기는 내용들이. 그럼 파주와 김포는 얼마 정도로 이렇게 관심도가 높을까? 왜 그럴까? 일단은 이번에 나온 6월 17일 대책에 보시게 되면은 빠졌습니다. 김포, 파주가. 지도로 보게 되면 위에 있는 파주와 김포가 이제 하얗죠. 이 노란색은 그 조정 대상 지역이고요. 빨간 게 투기 과열지구입니다. 아마 이번에 여기 안산시 단원구나 연수구, 인천 남동구 이쪽은 조금 투기 과열지구로 들어갔기 때문에 좀 데미지가 좀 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김포하고 파주가 어느 정도로 오를까 뭐 예상을 해본다고 하면은 김포 같은 경우는 왜 그 사람들의 관심도를 계속 받을 수밖에 없는, 일단 비규제지역이잖아요. 근데 거기는 GTX D 노선 지금 예상도가 있습니다. GTX D 노선이요. 그리고 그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얘기가 지금 이제 김포 한강 신도시를 지나가는 5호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주 같은 경우는 운정 신도시에 그 GTX 노선이 연장되면서 확장이 됐잖아요. 근데 그쪽에 3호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보시게 되면 GTX A, B, C 노선이 있지만 제가 전에도 이제 3기 신도시 설명하면서 부천 대장과 인천 계양의 가치는 여기 GTX D 노선입니다. 만약 타고 간다면, 만약 김포공항에 타고 간다면은 지금 제일 핫한 삼성역까지 빠른 시간에 갈 수 있고요. 향후에 이제 김포에 들어오게 된다면은 이게 이제 그대로 된다면 김포에서 강남까지 빠른 시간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호선이 들어오면 5호선을 타면은 여의도까지 또 빨리 갈 수 있고요. 굳이 GTX 노선 안 타고도요. 김포 한강 신도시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김포 도시 철도 노선도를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걸 타고 가서 김포공항을 통해서 인천공항 철도나 5호선, 9호선, 향후에 대곡 소사선까지 이용할 수 있지만 여기에 정점을 찍는 건 당연히 GTX D 노선입니다. 그걸 바라보고 하는 겁니다. 나중에 향후에 만약 GTX D 노선이 발표된다고 하면은 김포 가격도 상당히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지금 주민들이 계속 요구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5호선 연장선입니다. 굳이 김포공항에 가서 갈아타는 게 아니라 이쪽 내용들이 인천 검단 신도시와 김포 한강 신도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도 만약 숙지를 하고 계신다면은 본인이 어디 투자할 걸 생각하신다고 하면 청약 말고요. 김포도 나쁘지가 않다. 사람들이 이제 많이 지금 몰려서 그 추후에 금액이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보고 결정도 하셔도 되겠지만 만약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발빠르게 움직이시는 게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파주 같은 경우는 알고 계시겠지만 운정 신도시로 GTX 노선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지금 하는 게 여기 GTX 아니 GTX 아니라 3호선입니다. 3호선. 이 3호선까지 만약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은 우리나라는 이제 3579가 골드라인이거든요. 그 가치를 어느 정도 그동안 소외받았던 그 파주 운정 신도시와 이쪽 지역의 가격들이 좀 올라갈 거예요. 여기는 이제 위에가 이제 북한 쪽이 가깝다 보니까 한동안 많이 소외받았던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이 좀 낮거든요. 김포하고 똑같습니다. 김포나 파주 같은 경우는 가격 상승이 많이 올라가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투기 세력들한테는 좋은 먹잇감이죠.
그러니까 우리 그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걸 알고 접근하시는 게 낫습니다. 이게 국토교통부인데요. 출처는 세계일보에서 갖고 왔는데 이 전체적인 자료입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가 여기 한강선이 이게 지금 5호선입니다. 지금 제가 좀 안 보이면 제가 좀 넓히겠습니다. 이게 5호선이고요. 그 다음에 인천 지하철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나중에 중간에 통해서 여기로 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일산 넘어갈 수도 있고요. 위로 보시게 되면 운정 신도시 3호선 연장 이거입니다. 파주 운정 신도시는 당연히 GTX 노선 들어가고요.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천안보다 파주나 투자하시는 파주나 김포에 관심을 가지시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왜 김포하고 한강 여기 그 파주 이야기를 했냐면은 왜 사람들이 관심이 있고 언론들에서 그렇게 언론 플레이를 하는지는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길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뉴스 브리핑을 초창기 했었는데 이제 좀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비공개는 돌려놨습니다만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 풍선 효과로 사신다, 뭐 산다 산다 사재기 한다 할 때 분명히 나중에 추가 제재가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김포나 그 파주를 만약 그 어느 정도 뭐 투자를 하시던가 뭐 좀 청약도 들어갈 수 있잖아요. 향후에 조정 대상 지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청약을 하시던지요. 왜냐면은 당연히 청약하게 되면 뭐 전매 제한은 없겠지만 나중에 팔 때를 생각해야 돼요. 다른 분이 살라고 하면은 그때는 조정 대상 지역이든지 투기 과열 지구면은 일단 대출 받는 것도 퍼센티지가 적어질 뿐만 아니라 일단은 좀 메리트가 좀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남들 한다고 친구 따라 강남 가시면 안 돼요. 좋은 소재는 있습니다. 파주나 김포 같은 경우는 좋은 소재가 있긴 해요. 근데 향후에 어떻게 만약 그 투기 세력으로 인해서 금액들이 많이 상승을 한다면 또 추가 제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알고 접근하시는 게 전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지금 규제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뭐 갭투자도 가능하잖아요. 규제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시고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파주나 천안, 아니 파주나 김포 먹거리들이 있으니까 좀 더 연구하시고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들려드렸던 내용은 6월 17일 이후에 규제지역에서 벗어난 김포하고 파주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접근하시려면 향후에 규제지역에 들어갈 수 있으니 그걸 감안하시고 접근하셔라. 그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서 감사합니다.